문제 막상 뭐가 나왔냐? 23번에서도 전형적인 팩트체크 문제였었다. 근데 이거를 가지고 외워서 푸냐? 불가능해요. 근데 이거 오답률 높은가요? 네, 높다고요. 그때 오답률 5위 안에 들어갔었던 문제 중에서 내가 내 모습을 봤는데 그 전생의 모습이어서 술 먹고 뻗어있어. 그지? 내 선녀들하고 해가지고 막 이렇게 자기도 선녀인데, 네, 그래서 뻗어있고, 그럼 나는 그걸 보면서 야, 되게 신기하다. 이렇게 대담하다고 하는 애들이 술 먹고 뻗어있니? 뭐 이러면서 이제 혼자 얘기하는데 정답 선지로는 얘네들이 제외하고 있다라는 단어 나온 거야. 아니, 쟤는 뻗어있고 나는 혼자 봤는데 그게 제외는 아니지 않냐? 라고 해서 틀렸는데, 근데 그거 많이 틀렸어요. 그냥 되게 단순한 문제들이지만 걔네들도 오답률 5위로 낼 때가 있어요. 이번에도 25번이 오답률 3위 안에 들어갔던 것은 우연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낼 수 있는 부분이니까. 24번은 오히려 쉽죠. 예, 뭐 장면 전환이 공간이나 정서 파악하는 거라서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오히려 잘하실 거고, 이런 거 주의만 좀 잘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6번도 얘도 또 팩트체크에서, 왜냐면 우리가 보통 보기를 낼 때, 우리 이제 보기 문제 있을 때 선생님이 이렇게 풀라고 하거든요. 네, 먼저 보기 조건들을 보고 작품을 보는 게 좋은데, 그랬을 때 보기 조건이 문제를 풀 때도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적절하지 않은 것을 찾는 문제일 때는 얘가 아니요. 그리고 작품도 아니요. 그래서 정답도 아니에요. 이거는 제일 쉬운 거죠. 근데 이게 제일 많아요. 다행스럽게도. 우리가 어려운 거는 이제 요 밑에 케이스인데, 보기는 맞아. 근데 작품이 틀려. 그래도 이거는 비교적 쉽게 찾아요. 팩트체크 문제니까. 그죠? 네, 근데 요거를 되게 많이 어려워하죠. 이것도 나오나요? 네, 이것도 나와요. 네, 그래서 작품 내용은 그냥 맞아요. 뭐 틀린 게 없어요. 근데 보기의 논리에는 틀려요. 그래서 답이 되는 경우. 근데 더 소름 돋는 경우가 하나 더 있긴 하죠. 이거 우리 정규 수업에서는 저번 주에 했는데 얘가 맞아. 보기 내용이 맞아요. 작품이 맞아요. 근데 적절하지 않은 것이었어요. 뭐가 틀렸을까? 얘 때문에라는 표현을 썼어요. 인과가 틀렸어. 이 내용들 때문에 여기 있는 애가 위기에 처하게 된다. 주인공의 사랑이 맹인한테 길을 물어본 것 때문에 하고 전혀 상관이 없거든. 근데 이 얘기도 본문에 나와 있었고 이 얘기도 나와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문제를 풀 때 아무 생각 없이 보는 것과 어떤 게 답이 되는 포인트다라는 걸 알고 보는 것은 그게 제일 큰 차이점이라고요. 이런 거 생각 안 하면 백날 읽어봤자 계속 왔다 갔다 하고 내가 뭘 읽고 있지? 뭘 봐야 되는 거지? 이거를 이제 계속 하는 건데, 그러니까 자꾸 내용이 이해가 됐는데도 틀린다 이런 친구들이 아마 이런 게 부족하지 않을까. 문제 패턴을 분석하는 게 안 되니까. 당연히 그거 안 해도 되죠. 그거는 학생들이 할 수 없는 부분이었었을 테니까. 문제 유형들을 다 봐서 지금까지 이렇게 나왔고 몇 년도 몇 월에 어떻고, 이거는 강사가 할 일이지, 그지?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뭐 계속 말씀을 드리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안심을 가져가면서 아, 진짜로 이런 게 진짜 출제되는구나 라고 확인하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고전 시가도 이번에 틀렸다고 해서 제발, 네, 아, 그러니까 고전 시가 EBS 다 외워버리겠어. 외우면 뭐 맞추나요? 이거는 우리가 외운다고 되는 게 아니었어요. 아시겠지만 유정코 무심할산, 무심코 유정할산이 한자가 똑같은데 뜻이 달라. 뜻이 반대야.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알아요? 그지? 그러면 이거 어떻게 알아야 됩니까? 지금 아, 그럼 풍진하고 강호로만 잡았어야 돼? 아니 그걸로 잡았으면 참 잘했는데, 왜냐면 보기에서 자연과 속세와의 갈등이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그지? 네, 그러니까 아, 얘 속세니까 마이너스고 자연이니까 플러스야. 맞아, 잘했어. 근데 이게 나올 줄 어떻게 알고 있었냐면 그 마지막 세 번째 줄에 이제야 작비금시를 깨달은가 하노라 라고 했어요. 어제가 잘못됐고 지금이 맞다라는 얘기. 세 번째, 네, 종장에는 이 표현이 왜 나왔겠어요? 작비와 금시가 앞에 두 줄에 언급이 됐으니 나온 거죠. 시조는 기본적으로 수마다 주제가 달라요. 네, 그래서 연시조 같은 경우도 그래서 오히려 thank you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넘어가면 안 돼요. 앞에 해석이 됐어도 그냥 아, 뭐 자연하고 뭐 갈등 이런 거였구나 라고 했어도, 왜냐면 이거 잘 낚이는 게 풍진 뒤에 부모라고 돼 있어. 그러면 친구잖아. 친구면 또 아, 긍정인가 봐, 이렇게 자연인가 봐, 이렇게 되거든요. 아, 그렇게 해석하는 게 자연스럽죠. 근데 요게 나왔다면 얘 지금 좋은 것만 얘기하는 부분은 아니었을 거구나 라고 다시 한번 보셔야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그죠? 네, 뭐 고전 시간은 외워야 되는 어휘들이 있긴 있어요. 네, 근데 걔네들을 바탕으로만 한다면 이것도 역시 분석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셔야 됩니다.